한자 공부가 즐거워지는 시간, I like 한자. 안녕하세요. 한자 공부 백 일 프로젝트 사자성어편 마흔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사자성어 어떤 글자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만나볼게요. 부수와 급수 난이도도 확인해주세요. 오늘의 글자들은 사 급, 일 급, 육 급, 준상급입니다. 전체 독음은 감탄고토. 첫 번째 글자 감부터 살펴볼게요. 달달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달감자. 달감은 스스로를 부수로 하는 재부수 글자이고요. 입안에 먹을 것을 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글자의 의미처럼 맛있고 달콤한 것이겠죠? 이번엔 달감자를 활용할 수 있는 예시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수와 감언이설이 나왔는데요. 감수의 숫자는 받을 숫자예요. 비난을 감수하다, 고통을 감수하다, 달갑게 받아들인다는 뜻이죠. 그리고 감언이설은 굉장히 유명한 사자성어인데요. 달감자와 함께 말씀언자, 이로울리, 말씀설자가 쓰였습니다. 직역을 해보면 달콤한 말, 이로운 이야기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남의 비위에 맞춰 달콤한 말과 이로운 것을 내세워 꿰는 말을 바로 감언이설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 글자 소개하겠습니다. 일 급 글자여서 활용도는 조금 떨어지는데요. 네, 삼킬탄이라는 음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의미에 어울리게 부수는 입구자가 쓰였어요. 그리고 입구 위에 있는 글자는 일찍 죽을 요와도 좀 비슷하고 하늘천과도 살짝 닮은 면이 있습니다. 이것을 하늘천이 변형된 것으로 볼게요. 그래서 하늘처럼 입을 크게 벌려 삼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 삼킬탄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활용도가 좀 떨어져서 일상생활 용어에서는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사자성어를 예시로 하나 보도록 할게요. 탄주, 지어. 탄은 삼킬탄이겠고요. 주는 배주, 지는 갈지, 어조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 어. 해석하면 배를 삼킬 만한 물고기가 되는데요. 이것은 아주 큰 인물을 비유적으로 일컫는 말입니다. 이제 다음 글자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 이 글자는 예전에 글자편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로 쓸꽃자죠. 부수는 위에 있는 바로 이 글자였었죠. 초두머리 풀초자가 있고요. 아래에는 옛꽃자가 결합되어 있어요. 이 풀초와 옛고를 이용해서 오래된 풀이 쓰다 이렇게 정리했었고요. 예시 단어 보겠습니다. 노고와 고배, 노고의 노도 배웠던 글자죠. 일할 노자를 쓰고요. 애쓰고 수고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고배의 배는 잔배자입니다. 글자 그대로를 해석하면 쓴 술이 들어있는 잔인데요. 이것은 쓰라린 경험이란 의미로도 많이 쓰여요. 그래서 고배를 마시다, 고배를 맛보다 이런 식으로 활용되곤 하죠.
마지막 글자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토할토고요. 의미상 바로 이부수가 쓰여야겠죠? 바로 입구자 왼쪽에 있고요. 그리고 독음은 오른쪽 글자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흙토자가 결합되어 있네요. 토할토자 이렇게 정리해주세요. 흙으로 된 땅에 입을 벌려 토하다. 이렇게 정리하면 간단하죠? 예시 단어 보겠습니다. 토로와 실토. 토로의 로는 이슬로자입니다. 이슬을 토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예전에 이슬로에는 드러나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마음속에 있는 것을 드러내는 것, 바로 이것을 토로라고 해요. 그리고 사실대로 다 이야기하는 것을 실토라고 하죠. 역에서 실은 열매실이 쓰였는데요. 열매실에는 실제 진실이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사자성어 감탄고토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비교적 해석이 단순한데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숨겨진 의미를 알기 위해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자신의 비위에 맞으면 취하고 싫으면 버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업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소비자에게 물건을 팔아놓고 정작 그 물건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소비자를 나몰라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상황을 감탄고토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의 사자성어 감탄고토와 함께 예시로 나온 감언이설도 같이 기억해 주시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